인터넷 뱅킹을 이용해서 은행 거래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 능숙한 해커가 마음먹고 거래 내역을 빼려고 한다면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부분의 인터넷 뱅킹은 인증서 플러스 에스에스엘 혹은 인증서 플러스 에스에스엘 플러스 ActiveX 형태의 해킹 차단기를 이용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님께서 뱅킹을 하시는 피씨가 깨끗하다면 거의 안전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해킹이 가능한 유형은 일. 뱅킹 서버를 해킹한다. 이. 고객이 뱅킹하는 순간의 네트워크 전송 데이터를 모니터링한다. 삼. 뱅킹하는 고객의 피씨가 이미 해킹당했다. 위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의 방법의 경우는 해커의 위험 부담이 엄청나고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만일 해킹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흔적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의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인증서와 에스에스엘 등의 암호화 기술이 채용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네트워크를 통해서 오가는 데이터 자체를 암호화하는 기술로서 패킷의 내용을 보아도 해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삼의 경우가 위험한 경우인데 님의 컴퓨터에 이미 바이러스 및 backdoor에 깔려있으면 님이 아이디, 패스워드 등을 칠 때 그 키 코드를 남겨서 해커에게 유출시킬 수 있습니다. ActiveX 형태로 제공되는 해킹 차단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이 많은데 이는 뱅킹을 하기 전 이러한 backdoor를 찾아내거나 backdoor가 해커에게 정보를 보낼 때 사용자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최근에 나온 기술로서 키보드 드라이버 렐에서 키 코드를 암호화하여 메시지 후킹 방식의 backdoor를 무력화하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아직 채용된 은행은 없는 것 같고 백 퍼센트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결국 님께서 뱅킹하시는 피씨가 문제없다고 판단되시면 거의 안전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